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강현주 중국어의 강현주 老师이고요, 여러분들. 자, HSK 4급, 5급 시험에서 우리를 어렵게 하는 것들을 빠르게 풀어낼 수 있는 스킬 첫 번째 시간으로 저는 독해 영역 그리고 쓰기 영역에서 참 많이 나오는 将이라는 글자를 가지고 왔어요. 자, 将을 봤을 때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봤을 때 여러분들 좀 당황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자, 여러분들 독해 지문이든 쓰기 영역에서든 이 将이라는 글자를 보셨다면 크게 두 가지 품사를 떠올려 주시면 돼요. 첫 번째는 누구? 부사. 두 번째는 전치사 또는 개사라고도 하죠. 이 두 가지 뜻을 떠올려 주시는 거예요. 자, 이때 부사든 전치사든 여러분들 이 将이라는 글자는 절대 단독으로서는 어떤 완벽한 의미를 나타내지 못하고요. 뒤에 어떤 대상과 함께 있어야지만이 보다 완벽한 의미를 나타내게 된다라는 걸 잊지 마시고, 将을 봤다면 将에서 멈추지 말고 어떻게 해요? 将 뒤를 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자, 그렇다면 부사일 땐 어떤 뜻을 나타내느냐? 장차, 곧 이란 뜻을 나타내요, 여러분들. 그래서 머지않아 무엇일 것이다 라는 뜻으로 해석이 됩니다. 부사잖아요, 그렇죠? 제가 강의에서도 이야기하지만 부추전, 부사, 조동사, 전치사는 중국어 문장의 기준인 술어를 절대 뛰어넘지 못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부사로 쓰였을 때 将은 누구 앞에 위치한다? 동사술어 앞에 위치합니다. 그래서 将 뒤에가 동사라면 아, 이때 将은 부사로서 무슨 뜻을 나타낸다? 장차 곧 뭐뭐 할 것이다 라는 의미를 기본적으로 갖고 있다라는 걸 잊지 말아 주시고요. 그렇다면 전치사로 쓰일 때는 그렇죠. 을, 를 정도로밖에 해석이 안 돼요. 자, 을, 를이라는 건 특별한 의미를 갖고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특정한 문형에서 그 의미가 확 드러난다라고 보시면 돼요. 어떤 문형? 바자 처치문과 같은 문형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바자 처치문은 HSK 4급, 5급에서는 가장 기본 중에 기본으로 정말 자주 출제가 되는 문형이죠. 그렇기 때문에 바자 처치문의 문형은 기본적으로 잡고 가셔야 되고, 이 부분이 구멍이 나 있다면 6급이랑 7, 9급에서는 정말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요거 놓치지 말아주시길 바라고요. 5급까지는 바자 처치문을 많이 출제하기도 하고 바 대신 누구를 드러내기도 해요. 바 대신 将을 드러내기도 합니다. 자, 처치문을 구성할 때 바가 하는 역할을 将이 그대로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때 将 뒤에는 누가 오게 돼요? 그렇죠. 이 친구가 품사가 전치사인 거죠. 자, 전치사라는 것은 제가 항상 뭐라 그랬어요? 누군가의 앞에서 치사하게 구는 요소가 전치사다. 그렇기 때문에 단독으로 쓰였을 때는 별다른 의미가 없고 반드시 특정한 명사 대상이 있어야지만이 이 친구가 치사하게 굴 수 있으니까 뒤에 항상 명사 대상을 끌고 다녀야 된다. 자, 그렇다면 처치문에서 将은 어떠한 명사를 끌고 나올까요? 바로 동작의 대상 되겠습니다.
저희가 쉽게 말하는 목적어에 해당되는 명사가 将 뒤에 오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이 처치문이라는 것은 주어가 특정 동작 대상의 동작을 해서 어떠한 결과로 처치해버렸다라는 걸 결과성을 강조하는 문장이 바로 처치문의 역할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정리 가도록 할게요. 자, 그렇다면 将이 부사일 때는 뒤에 누가 온다? 동사 술어가 올 거고요. 将이 전치사일 때는 뒤에 누가 온다? 명사가 와야만 합니다. 그래서 将을 봤다면 将 뒤에 어떠한 문장 성분이 있는지를 체크 체크 하시라는 말이에요. 자, 2024년도 4월에 출제되었던 HSK 5급의 독해 지문 문장 하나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자, 보시면 他将经历分享在社交平台上이라고 했어요. 그렇죠? 자, 주어는 他이고요. 经历 경험이죠, 여러분들. 경험이라는 것은 명사 품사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명사랑 같이 덩어리로 묶어서 이때 将의 품사는 뭐가 되겠어요? 전치사인 거죠. 자, 무엇을요? 이 경력을요. 分享在 어디에 공유했대요? 어디에 공유했대요? 어떠한 장소 위에. 자, 社交 사교란 뜻도 되고 SNS 플랫폼입니다. 社交平台上. 자, 이러한 공간에 공유를 했어요. 바라는 거였죠. 希望 어떤 내용을 바래요? 이하 내용을 바랬던 거예요. 이하 내용이 뭐예요? 能 가능하게 하다 给更多的残疾人朋友 이렇게요. 더욱더 많은 장애를 가진 친구들에게 带去 가져다 주자. 무엇을 가져다 줘요? 勇气和力量 용기와 힘을 가져다 주길 바랬기 때문이다 였어요. 자, 여러분 이때 보시면 将经历라는 것은 처치문을 구성하고 있고요. 이 경력이라는 것을 어디로 원래 있던 위치를 바꿔서 다른 공간으로 옮겨놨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처치문으로서 표현이 된 거고요. 여러분 처치문에서는 把자만 쓰이는 게 아니라 把라는 전치사 대신 누가 쓰일 수도 있어요? 将이라는 전치사가 쓰일 수도 있고요. 이게 5급까지는 把자문이 참 많이 출연하는데 6급 이상부터는 把 대신 将이 더욱더 많이 출연해서 처치문을 구성하는 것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 바로 아래의 문제에서 보도록 할게요. 5급 쓰기 1영역의 문제인 거고요. 자, 将자로 출연하는 처치문이 저희가 평균적으로 살펴보니 1년에 두 차례 정도 把 대신 将 처치문이 출연을 하더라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쓰기 1영역의 문제 바로 나열을 해보도록 하자고요. 자, 振动状态 진동 상태, 请 겸어문을 구성하고 있죠. 자, 쓰기 1영역에서 请이 보이면 무조건 문장 시작에 둡니다. 왜냐하면 상대방에게 이 동작 해줄 것을 요청하는 것이기 때문에 결국 전체 동사를 아우르는 첫 번째 동사가 되기 때문에 그래요. 请 부탁합니다. 이하 동작해줄 것을 부탁하는 거죠. 그렇다면 그 다음에는 다음 술어가 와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请 다음에 오게 될 술어를 찾아야 되는데 将 같은 경우는 부사 아니면 전치사기 때문에 술어가 될 수 없고 手机는 명사죠. 그렇다면 이때 将의 품사는 뒤에 명사가 왔으니까 전치사인 거네요. 그러면 속어 속어를 통해서 우리가 찾을 수 있는 술어는 调成 어떠한 상태로 조절하다라는 뜻인 거죠, 여러분들. 그렇다면 어떠한 상태로 조절했는지 조절해낸 상태가 와야 될 거고요. 무엇을 조절했는지가 처치문으로서 将이 쓰여야겠죠. 그래서 전체 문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부탁합니다. 请 무엇을요? 이 핸드폰이라는 것을요. 将手机 어떠한 상태로 처치해 줄까요? 调成 모드를 바꿔요. 振动状态 진동 상태로 바꾸다라는 뜻이겠죠, 여러분들. 자, 세 번째 문장 보도록 할게요. 세 번째 문장은 HSK 5급에서 출연을 했던 독해의 지문이고요. 전체 문장 한번 보도록 하자고요. 자, 未来 미래에는요. 시제가 나왔어요. 青岛地铁还 게다가 또한이라는 부사니까요. 青岛地铁가 주어겠네요. 자, 칭다오의 지하철은요. 추가로 그 다음에요. 推出. 자, 보시면 出라는 결과성 단어가 쓰였기 때문에 해당 표현은 술어구, 술어 중에서도 결과성을 나타내는 보어구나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렇다면 지금 술어가 나왔으니 将이라는 친구의 품사는 무엇이다? 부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 부사어들이 술어의 앞에 나열이 됐네요. 자, 칭다오 지하철은요. 추가적으로 머지않아 推出, 推出가 직관적으로 그냥 보면 밀어내다란 뜻이지만 어떠한 새로운 아이디어나 상품, 계획을 출시하다라는 뜻도 있는 거죠. 자, 어떠한 것을 출시하고 드러낼 건가요? 主题车厢이라고 했어요. 자, 主题는요, 주제라는 뜻도 있고 테마라고도 해석이 됩니다. 테마 객실인 거죠. 지금은 앞에서 지하철이라고 했으니까 지하철 내 객실이 되겠네요. 자, 무엇을 내놓을 거예요? 흰백자 的가 있으니까 술어부터 的까지 묶도록 할게요. 자, 更多 보다 많은 体现 구현하다 特色 어떠한 특색을 드러내다라는 거죠. 칭다오의 특색을 드러낸 테마 객실을 선보일 것입니다. 라고 하고 있죠. 전체 문장 다시 읽어볼까요? 자, 未来青岛地铁还将推出更多体现青岛特色的主题车厢이었어요. 여기까지가 여러분들 우리 将의 기본적인 내용이었고요. 将의 기본적인 뜻이 뭐였어요? 부사로는 장차 곧, 그 다음에 전치사로는 특수한 문형을 구성해 냈었는데요. 한 가지 더, 자, 이런 기본 뜻에서 확장이 되어서 将이 부사로서 장차, 곧, 머지않아 일 것이다 라는 추측의 의미를 드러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임박태로도 활용이 돼요. 이때 역시도 将 혼자 볼 게 아니라 혹시 뒤에 要가 그리고 了가 함께 와서 술어를 둘러쌌는가를 알아볼 수 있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임박태 将要 삐리리 了 같은 경우는 곧 뭐뭐 할 것이다 라는 임박태를 나타내고 있고요. 자, 일반적인 구어체에는 쓰이지 않고요. 이 将이라는 글자 자체가 굉장히 문어체스러운 표현이기 때문에 지문이라든가 그래서 자주 보게 되는 임박태입니다. 그래서 庄稼, 이 농작물이요. 将要 곧 무엇 할 것이다?
여물 것이다, 成熟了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래서 전치사로서 쓰여질 때도 여러분 마찬가지로 把자가 쓰여진 처치문 같은 경우는 훨씬 더 구어체에 많이 쓰이고요. 将이 쓰여진 처치문 같은 경우는 문어체적 용법으로 훨씬 더 많이 쓰이니까요. 이런 점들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내용은 여기까지 중국어 스킬 부분이었고요. 저희는 다음에 또 두 번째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大家都辛苦了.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